책은 당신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책책책입니다. 들으면 들을수록 여러분들의 운이 좋아지는 읽고떠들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책은 노희영의 브랜딩 법칙이라는 책입니다. 부제로는 대한민국 일 등 브랜드는 어떻게 탄생하는가 라고 되어 있고요. 작가는 노희영, 출판사는 이십일 세기 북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출간된 책입니다. 총 페이지 수는 삼백사십사 쪽입니다. 먼저 한 문장으로 간략하게 저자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저자 노희영, 파슨스 디자인 스쿨을 졸업하셨고요. 오리온과 씨제이 등의 대기업에서 마켓오, 비비고 등의 엄청난 브랜드를 만들고 혁신시킨 주인공이십니다. 브랜드 기획과 마케팅 전문가로 자타공인 대한민국 넘버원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책은 노희영님의 자서전 혹은 일대기와 같은 형식을 보여주고 있고요. 노희영님 개인의 담담한 화법으로 저자가 그동안 얼마나 대단하고 멋진 그리고 놀라운 브랜드 기획, 마케팅, 리노베이션을 해왔는지에 대해서 어찌 보면 좀 자기 자랑과도 같은 그러한 이야기들이 서사적으로 이어지는 이러한 구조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 자랑이라고 해서 좀 남사스럽고 아우 재수없어 라는 그런 느낌으로 읽히는 것이 아니라 아 진짜 이 사람 대단하다 라는 생각이 들게끔 읽다 보면 노희영 개인이 얼마나 대단한가 하는 생각을 아마 하시게 될 겁니다. 저도 첫 직장을 생활용품 제조사에서 일해봤던지라 이분이 식품 제조업체인 오리온과 씨제이에서 활약하신 것을 이야기하시는 대목에서 좀 흥미롭고 굉장히 재밌게 흠뻑 빠져서 이 책을 읽을 수가 있었습니다. 일에서 이 층은 마켓오로, 삼에서 사 층은 파머스 베니건스로 하고 월 매출 삼억이면 손익분기점을 넘길 것 같으니 첫 달에 매출 삼억을 내보겠다고 했다. 대신 인테리어 비용 십억을 달라고 했다. 엘리베이터도 새로 놓아야 하고 손봐야 할 곳이 한두 군데가 아닌 매장이었기 때문이다. 사장님은 바로 십억을 결제하시면서 그럼 한번 해봐. 노희영 이사가 삼억 매출을 내면 승진시킬게 라고 했다. 나에게 주어진 마지막 기회였다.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일은 생각보다 훨씬 힘들었다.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거의 없었기 때문이다. 실패할 가능성이 큰 프로젝트에 괜히 발을 담갔다가 같이 책임져야 할 수도 있었다. 조직이란 그런 곳이었다. 그래서 작은 것 하나하나 내가 직접 발벗고 나서 챙겨야 했다. 치열한 준비 끝에 이천팔 년 학동 사거리에 파머스 베니건스와 새로운 마켓오 매장을 오픈했다. 회사에서 이 매장에 기대를 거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모두 하나같이 월 매출 삼억은 말도 안 된다며 고개를 저었다.
하지만 오픈 첫 달 매출은 육억이었다. 삼억의 두 배인 육억을 달성하고 나니 라이즈온 사람들이 나를 보는 눈빛이 달라졌다. 이제 임원들은 내가 무엇을 말하고 무엇을 준비하는지 궁금해했다. 그리고 서로 이 프로젝트에 숟가락을 얹으려 했다. 같은 해 나는 베니건스 도곡점까지 베니건스 앤 마켓오로 renovation하며 동분서주했다. 그런데 베니건스의 기사회생과 마켓오의 확장으로 라이즈온에서는 인정받고 있었지만 정작 지주사인 오리온 그룹에서는 나에 대해 크게 관심이 없는 것 같았다. 오리온 그룹 계열사 중에서 오리온 제과가 맏형이라면 라이즈온은 막내 동생뻘에 속한다. 라이즈온이 규모가 작은 계열사라 관심이 덜한 것도 있었을 것이다. 그래도 오리온 그룹의 담철곤 회장님과 이화경 사장님이 종종 마켓오나 베니건스 매장을 찾아 손님 접대나 식사를 하시곤 했다. 하지만 맛있네요, 수고하세요 라는 말만 남기고 바로 가버리시기 일쑤였다. 그럴 때면 칭찬을 좀 해주시면 기운이 날 텐데 라는 생각에 맥이 빠졌다. 그러던 어느 날 일 년 만에 이화경 사장님이 비서실을 통하지 않고 직접 전화를 주셨다. 점심을 함께 하자고 하셨다. 그 전화에 잠 못 이루고 순수한 마음으로 흥분했던 기억이 있다. 사장님이 내게 던진 첫 마디는 이랬다. 나는 노희영을 안 믿었어. 직원들도 못 살게 굴고 야망도 크다는 나쁜 이야기를 너무 많이 들어서. 그리고 라이즈온에서 명성을 얻으면 그걸로 다른 회사에 갈 거잖아. 라고 하셨다. 오리온 내부에서 나를 견제하는 사람이 있어서 조그마한 컨설팅 회사 대표가 오리온 그룹 이사라는 게 말이 안 된다는 이야기와 나쁜 소문들이 많았다. 사장님은 이런 소문을 듣고 금방 떠날 줄 알았다고 했다. 어느 곳이나 새로운 조직에 이방인으로 들어가면 그들의 방법과 언어에 익숙해지기 마련이다. 그래야 편안해진다. 하지만 단시간 내에 굴러온 돌이 그들에게 동화되지 않고 조직에서 인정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돌진과 타협하지 않는 강한 의지, 그리고 그들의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결과물이 있어야 한다. 나는 그런 돌진과 의지로 결과물을 얻어냈다. 그리고 그 결과물에는 손익이 뒷받침되어야 한다. 그 많은 루머를 딛고 베니건스와 마켓오가 성공 궤도에 올랐는데도 내가 다른 곳으로 가지 않으니 사장님은 이상하다고 생각하셨던 것 같다. 계속 움직이고 새로운 일을 찾는 모습에서 그제야 노희영이 오리온에 뭔가 뜻한 바가 있어서 들어왔구나 라고 느껴졌다고 했다. 그래서 한번 만나봐야겠다고 생각해 연락하신 것이었다. 노희영은 꿈이 뭐야? 라고 물어보시는 사장님의 질문에 나는 답했다. 전 제가 만든 브랜드를 성공시키는 일에 최선을 다할 뿐입니다. 그게 저의 명성이 되고 자산이 된다 생각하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사장님은 내 대답을 듣더니 그 자리에서 이제 노희영이 라이즈온의 대표를 맡지 라고 했다. 깜짝 놀랄 만한 제안이었지만 나는 이 제안이 감사하면서도 좋지만은 않았다. 지금껏 인생에서 나에게 맞지 않는 옷인 줄 알면서도 다 받아 입었다면 지금의 나는 이 자리에 없을 것이다. 손익을 분석하고 자리에 앉아 계산기를 두드리는 전문 경영인의 일은 나와 전혀 맞지 않았다. 그래서 사장님의 제안에 바로 싫다고 거절할 수 있었다. 하고 싶은 일과 할 수 있는 일은 차원이 다른 것이다. 사장님은 대기업 직원들의 모든 꿈이 대표가 되는 것인데 왜 거절하느냐고 했다. 그리곤 다시 물으셨다. 대표 말고 하고 싶은 게 뭐야? 나는 이런 날이 오기를 계속 기다렸다. 그래서 이 기회에 그동안 마음속에 품고 있던 생각을 말했다. 제가 오리온에 온 이유는 전 국민이 사랑하는 초코파이 같은 국민 브랜드를 만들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제게 오리온 제과에서 일할 기회를 주시면 마켓오로 새로운 과자 브랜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식품 개발뿐 아니라 다른 분야에서도 마찬가지다. 소비자가 진짜 원하는 것과 상관없이 자신이 개발할 것을 먼저 생각해놓고 여기에 맞춰 데이터를 분석하는 경우가 많다. 이런 행동은 자신이 먹고 싶고 바르고 싶고 입고 싶은 것을 남에게 강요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기획이나 개발 일을 하는 사람이라면 자신의 취향을 온전히 내려놓고 소비자의 기호를 관찰해야 한다. 그럴 때 새로운 상품에 대한 답이 보인다. 나 역시 늘 되새기려고 한다. 제품의 가치는 소비자의 기호를 세심하게 파고드는 디테일로부터 나온다는 것을. 잘 알다시피 바나나 우유에는 실제 바나나를 넣지 않고 딸기 과자에도 딸기를 넣지 않는다. 대신 딸기 맛, 바나나 맛을 내는 합성 감미료가 들어간다. 초코 과자도 실제 초콜릿을 넣으면 잘 녹아서 유통이 어려우므로 경화유라는 화학 첨가물을 넣을 수밖에 없다. 하지만 나는 마켓오 리얼 브라우니를 만들면서 진짜 초콜릿이 아니면 넣지 않겠다고 했다. 베이커리에서 파티셰가 만드는 방법 그대로 만들 것을 고집했다. 그래서 브라우니는 공정 과정부터 일반 과자와는 완전히 달랐다. 당시 내게는 그런 한계 따위에 주눅들지 않는 패기가 있었던 것 같다. 사실 내가 만약 오리온 제과 출신이었다면 절대로 그 브라우니를 만들 수 없었을 것이다. 제과의 한계를 너무나 잘 알기에 시도조차 못했을 것이다. 그리고 조직의 룰을 벗어나 말도 안 되는 나의 제안에 응답해준 사람의 노고가 있었다. 일 년이나 지속된 나의 요구에도 포기하지 않고 노력해준 김동원 파티셰와 알앤디팀의 전성일 님이다. 그들이 없었다면 나는 브라우니를 만들 수 없었을 것이다.
기존 초콜릿 과자들과 다른 공정 방식을 채택했기 때문에 브라우니는 연구 개발에만 일 년이 걸렸다. 긴 시간 끝에 개발이 끝났지만 좋은 원료와 진짜 초콜릿을 사용했기에 다른 과자보다 유통기한이 짧고 가격이 비싸다는 단점이 있었다. 당시 초코파이는 개당 단가가 이백육십 원이었는데 브라우니는 개당 칠백 원이었다. 크기는 초코파이보다 더 작은데 가격은 세 배 가까이 비싼 것이다. 그러니 다들 누가 사 먹겠냐며 나에게 제정신이 아니라고 힐난했다. 하지만 시장 상황이 급격하게 달라졌다. 이천팔 년 중국에서 멜라민을 우유인 것처럼 속여 유제품으로 판매한 일이 있었다. 멜라민 파동으로 불린 이 사건 이후 한국에서 많은 사람이 유제품이 들어간 과자나 아이스크림을 먹지 않았다. 그리고 파동은 점점 심해져 경화유를 비롯한 화학 첨가물을 모두 기피하게 되었다. 나는 언젠가 사람들이 화학 첨가물에 관한 관심이 높아져 건강한 과자를 찾는 날이 올 것으로 생각했다. 그런데 내 예상보다 그 시기가 빨리 찾아오는 바람에 브라우니 출시와 사회적 분위기가 맞물렸다. 전체적으로 과자 매출이 급속히 떨어지던 이때 브라우니의 인기는 날로 높아졌다. 화학 첨가물 없이 순수한 초콜릿이 들어간 과자의 진가를 사람들이 알아봐 준 것이다. 음식점을 창업하면서 우리 엄마 레시피대로만 하면 성공할 것 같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다. 그것은 아주 주관적인 본인의 취향을 말하는 것이다. 엄마 음식을 태어나면서부터 지금까지 먹었으니 우리 집의 맛에 가족이 길들여진 것이다. 하지만 음식점을 하려면 내 입맛을 버려야 한다. 브랜드의 컨셉트가 정해지면 그 브랜드가 타깃으로 하는 고객이 먹었을 때 맛이 있어야 한다. 불특정 다수에게 맞는 레시피, 누가 먹어도 맛있는 음식이어야 한다. 또 많은 음식을 할 때도 일 인분을 할 때와 같은 맛을 내야 한다. 대량 생산할 때의 레시피를 따로 연구해야 한다. 스스로 요리 솜씨가 있다고 생각해서 식당을 창업한 사람들이 쉽게 무너지는 것도 이 부분이다. 식당은 고작 열 그릇의 음식을 만드는 곳이 아니다. 유명 요리 선생님들이 식당을 열어도 문제는 있다. 주부들을 가르치는 요리 선생님들은 가성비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 무조건 좋은 재료로 맛있게 만드는 것만 가르친다. 하지만 식음료 사업의 핵심은 비용 대비 최상의 맛을 내는 것이다. 식당이 맛으로 승부를 보는 사업이라고 생각한다면 그 사람은 기본이 안 된 사람이다. 식당이 맛있다는 것은 기본이다. 그리고 맛있다, 맛없다라는 것도 여러 가지 조건에 따라 달라진다. 흔히들 식음료 사업을 요리라는 기술 사업이라고 생각하기 쉽다. 그러나 식음료 사업의 기본은 교육 사업이다. 내가 혼자 잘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다. 내 레시피를 교육하고 그것을 기술적으로 유지시키는 일에 집중해야 한다. 즉, 얼마나 잘 가르쳐서 브랜드 종사자들이 셰프의 실력을 복제할 수 있게 하느냐의 싸움이다.
비비고를 글로벌 한식 대표 브랜드로 기획했을 때에도 나는 오로지 좋은 재료와 전통의 맛이 구현 가능한 제품에만 비비고라는 이름을 붙이고 싶었다. 비비고라는 이름을 들었을 때 바로 건강한 한식이 떠오르게끔 말이다. 그런데 요즘 비비고의 이름을 단 제품이 수도 없이 나오고 있다. 브랜드를 낳은 사람의 입장에서 좋은 제품들이 많아지는 것은 환영할 만한 일이지만 특유의 비비고 다움을 잃지 않았으면 한다. 새로운 제품을 비비고 라인에 포함하고 싶더라도 비비고와 맞지 않는다면 참아야 한다. 나에게 각별한 브랜드인 만큼 비비고가 할 것과 안 할 것을 잘 구분해 건강한 한식이라는 정체성을 잃지 않았으면 한다. 햇반도 마찬가지다. 햇반의 정체성은 뚜껑을 열었을 때 김이 나는 기름진 뽀얀 쌀밥이 아닌가. 그래야 밥보다 맛있는 밥, 햇반이라는 콘셉트를 지킬 수 있는 것이다. 나는 햇반이 만약 신제품을 개발한다면 현미밥, 오곡밥 등 곡물까지는 괜찮아도 절대 김치볶음밥을 만들어서는 안 된다고 말했다. 햇반은 조미한 밥이 아닌 어디까지나 밥 그 자체로 승부를 해야 한다. 자제하지 않으면 끝내 길을 잃는다. 제품의 콘셉트를 지킨다는 건 자제하는 능력을 기르는 것과 같다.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분명하게 설정할 때 브랜드의 철학이 만들어진다. 비비고는 비비고다워야 한다. 여기서 답다라는 말이 매우 중요하다. 그 브랜드만의 정체성을 담은 말이기에 그렇다. 이 말은 사람에게도 마찬가지다. 세상을 살면서 나다움을 지켜내기는 쉽지가 않다. 언제든 내 주변 사람도 변하고 상황도 변하기 마련이다. 하지만 자신의 정체성만큼은 변함없이 잘 간직해야 한다. 결국 나다움이 나를 지키는 힘이라는 사실을 늘 마음에 새겨야 한다. 삼성 창업주 이병철 회장님이 세상 내 맘대로 안 되는 게 자식과 골프 그리고 미원이라고 했다고 전해진다. 하지만 이병철 회장님은 포기하지 않았다. 미풍으로 승리할 수 없다면 새로운 브랜드가 필요했다. 시행착오 끝에 일본의 조미료인 혼다시에서 착안한 새로운 조미료 다시다를 천구백칠십오 년에 만들었다. 일본 음식의 기본이 가다랑어라면 우리나라는 소고기다. 미역국, 뭇국, 떡국, 설렁탕, 만둣국 등 많은 음식의 곡물 베이스가 소고기 육수다. 제일제당은 화학조미료 미원을 이기지 못할 바에는 판을 바꿔 새로운 시장을 만드는 쪽을 선택한 것이다. 제일제당이 다시다로 일 위를 달리자 대상은 뒤늦게 만나를 만들었다. 다시다와 만나의 격돌은 미풍과 미원의 전쟁보다 더욱 치열했다. 두 회사의 영업직원들은 몸싸움을 하고 경찰서까지 끌려갔다. 이후 다시다는 김혜자 배우를 모델로 세워 그래, 이 맛이야 라는 유행어로 국내 시장을 완전히 사로잡았다. 그리고 다시다는 지금까지 시장 일 위를 유지하고 있다.
나는 기업에 몸담고 있는 동안에는 그 회사와 나의 일에 미쳐 있다. 그리고 늘 내 보스를 존경하고 따른다. 그러지 않으면 난 하루도 그 회사를 다닐 수 없다. 그렇게 회사와 보스에 빠져 있으니 자연스럽게 회사와 보스들의 철학을 배우게 되었고 그곳의 장점을 흡수하게 되었다. 그렇게 오늘의 노희영이 만들어졌다. 내가 씨제이그룹에서 얻은 가장 큰 재산은 다시다 정신이다. 일 등을 놓쳤을 때 그것이 승산이 있는 게임인지 아닌지를 냉정하게 판단해야 한다는 것을 다시다 정신을 통해 배웠다. 만약 이길 수 없는 게임이라면 과감하게 새로운 시장을 만들고 그 시장을 선점할 브랜드를 만들어야 한다. 지금도 나는 이 다시다 정신으로 나의 브랜드를 만들고 유지하고 있다. 나는 누가 무슨 이야기를 하면 그냥 알았어 하고 끝내지 않는다. 항상 더 이야기하게 만든다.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 왜 그런 생각을 했는데? 네가 볼 땐 뭐가 이상한데? 하도 집요하게 물어보니 나중에는 아 몰라 하고 도망가는 친구도 있다. 오죽하면 어렸을 때 별명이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해봐 였을까. 사람들은 내가 고집이 세서 남에게 잘 안 물어볼 것 같다고 하는데 그렇지 않다. 이 상품이 어떤지, 안 산다면 왜 안 살려는 건지 등등 내 생각에 확신이 들 때까지 끊임없이 물어본다. 어떻게 보면 이것도 소통의 과정인 것 같다. 사실 올리브영도 씨제이 오쇼핑도 각각의 계열사에서 그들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던 일이다. 그렇듯 모두가 우양우를 하고 있을 때 갑자기 내가 좌양좌를 하자고 하니 왜 해야 되는지 동의를 못하는 구성원들도 있었다. 대기업의 특성상 미션 하나가 떨어지면 몸을 사리는 사람들이 많다. 가능한 남들에게 비난받지 않으려고 일을 크게 벌이지 않는다. 시너지를 내기 위해 서로 다른 조직을 끌어들여 일하는 것을 두려워한다. 그리고 대부분 쉽게 포기한다. 특히 엘리트 집단이 모인 대기업의 임원은 그 기업의 파워를 본인들 것으로 착각하기 쉽다. 때로는 브랜드를 소비자에게 인식시키는 일보다 조직 구성원의 인식을 바꾸는 일이 더 어렵다. 사실 씨제이에서 일할 때 나는 거의 혁명가에 가까웠다. 정치가형 리더는 정신적인 격려로 타성적인 습관을 바꾸자고 독려하는 데 그치지만 혁명가형 리더는 충격요법으로 단시간에 판도와 분위기를 바꾸고 사고를 전환시키는 역할을 해야 한다. 나는 현대 고 정주영 회장님이 자주 말씀하셨다는 자네 해봤어? 라는 말과 그분의 도전 정신을 좋아한다. 리더란 끌고 가는 사람이다. 끌고 가는 능력은 설득하는 힘에서 온다. 그들이 하고 싶어 하든 아니면 할 수 없이 하든 같이 코웍을 해야지 혼자서는 끌고 나갈 수가 없다. 장사는 혼자 할 수 있어도 사업은 혼자 못한다. 합의가 이루어진 상태에서 일하지 않으면 좋은 결과물은 절대로 나오지 않는다.
일을 하다 보면 이런 거 어때? 라고 의견을 내는 사람은 수도 없이 많다. 하지만 how to, 즉 일을 실현시킬 방법까지 아는 사람은 드물다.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라며 비평할 줄 아는 사람은 많다. 그런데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는지 대안을 내놓는 사람은 거의 없다. How to가 없는 의견은 아이디어가 아니라 공상이나 망상에 불과하다. 일을 할 때는 비평가가 되지 말고 전략가가 되어야 한다. 비평가는 이렇다 저렇다 말만 하는 사람이지만 전략가는 상황에 맞는 how to를 찾아가는 사람이다. How to는 일을 이해하려는 끊임없는 노력과 창의에서 나온다. 분석 없는 판단은 누구나 할 수 있다. 대안 없는 반대는 신의 완성품에 대해서도 비판할 수 있다. 일은 감이나 느낌으로 하는 것이 아니다. 요즘 들어 안타깝게 느끼는 건 이십 대, 삼십 대 후배들이 제가 회사에 희생당하는 것 같아요 라는 말을 할 때다. 이런 말을 들으면 마음이 너무 아프다. 회사가 나를 이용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내가 회사를 이용한다고 생각해야 한다. 나는 마흔에 회사에 처음 입사했지만 조직 생활을 하면서 엄청난 성장을 했다고 생각한다. 혼자 사업할 때는 몰랐던 것들을 오리온과 씨제이에서 십 년 동안 있으면서 정말 많이 배웠다. 특히 회사의 다양한 인프라를 활용해 모르는 분야는 새로 배우고 그것을 체화해 내 것으로 만들며 전략적으로 일하는 방법을 익혔다. 월급을 많이 받고 승진하는 것만이 성장이 아니다. 역량을 기르는 것이 진정한 성장이다. 오늘은 회사의 인프라를 이용해 무엇을 내 것으로 만들까를 생각하며 자신의 하루하루를 성장시켜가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미래는 전혀 다를 것이다. 조직에서 자기 주도적으로 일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다. 회사는 구성원이 주도적으로 일하기를 바라면서도 어쩔 수 없이 우리 룰 안에서라는 테두리를 씌운다. 또는 월권이나 알앤알이라는 단어로 일하는 사람의 보폭을 좁히기도 한다. 조직의 뜻을 따르면서도 주도적으로 현명하게 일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방법은 간단하다. 일을 지시한 사람의 의도를 정확히 파악한 후 그 다음에 일을 추진하면 된다. 그 해법은 질문에 있다. 물론 상사에게 질문하는 것은 위험이 따른다. 나의 질문에 내 역량이 묻어나기 때문이다. 역량이 드러나는 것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발전할 수 없다. 질문할 때 중요한 것은 태도와 자세다. 질문하는 태도와 자세가 어떤지를 느끼는 건 주관적인 영역이기에 당연히 아랫사람의 노력이 더 필요하다. 예를 들어 회장님이 달을 만들어 와라 라고 지시했다고 치자. 리더는 늘 큰 그림을 생각하기 때문에 업무 지시가 추상적일 때가 많다. 그러면 나는 그 달이 보름달인지 초승달인지 일의 의도와 맥락을 확실히 파악한 후에 일을 진행해서 프로젝트를 한 번에 통과시키곤 했다.
그런데 대부분 기업의 임원들은 네, 달 만들겠습니다 라는 말만 하고 회의실을 나와서는 회장님이 말씀하신 달이 보름달인지 반달인지 서로 묻기 시작한다. 그러다 가장 목소리 큰 사람이 우리 역량은 아직 크지 않으니 일단 초승달로 만들어보자 하면 무작정 일의 방향이 초승달로 정해지는 것이다. 우리나라 기업 문화에서 아쉬운 부분은 상사와의 토론이 금기사항처럼 되어 있다는 점이다. 상사에게 대들지 말아라. 반대 의견을 말하려거든 사표 쓸 각오해라 라는 식의 기업 분위기가 문제의 해결 방법을 찾는 데 걸림돌이 될 때도 있다. 그렇게 열심히 초승달을 준비해서 회장님께 보여드렸는데 반려될 때가 있다. 애초에 회장님이 생각한 달은 초승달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그런데도 직원들은 처음부터 일을 다시 해야 하니까 이 달이 초승달이어야만 하는 수십 가지 이유를 만들어서 회장님을 설득한다. 도돌이표 같은 회의는 계속되고 일은 진척되지 않는다. 임원들도 지치고 회장님도 지치다 보면 결국 회장님의 큰 뜻이 좌절되고 만다. 그건 리더의 뜻을 포기하게 만드는 것이지 리더를 설득한 것이 아니다. 이왕 시작한 일이라면 회장님의 입에서 바로 이거야 라는 말이 단 한 번에 나올 수 있게끔 일하는 것. 나는 이것이 조직에서 생산적이면서도 밀도 있게 일하는 법이라고 생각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리더의 큰 뜻을 읽어내고 임원과 구성원 모두가 한마음으로 움직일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어떠신가요? 이 책은 제조사에서 일하시는 분이나 일하려는 분, 그리고 브랜드 마케팅과 기획 같은 것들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 읽으시면 정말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책입니다. 저자인 노희영님은 보수적인 대기업에서 혁명가를 자처하면서 활약을 하셨는데요. 그 밑바탕에는 그만큼의 실력과 결과물들을 증명하면서 커리어를 쌓아오셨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유익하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을 유지하는 힘입니다. 감사합니다.